그동안 번거롭게 수기로 출입명부 작성하셨을 텐데 한 번에 간편하게 카카오톡을 활용해 큐알코드로 입장하는 방법을 알려드리겠습니다. 구독, 좋아요!
이십일 번 고객님, 삼 번 창구로 오십시오.
어머, 이거 어떻게 하는 거지?
잠깐! 마트나 은행 갈 때 큐알코드 찍고 입장하세요. 문구 많이 보셨죠? 그동안 번거롭게 수기로 출입명부 작성하셨을 텐데 한 번에 간편하게 카카오톡을 활용해 큐알코드로 입장하는 방법을 알려드리겠습니다.
카카오톡을 실행해주세요. 하단에 세 개의 점을 터치, 큐알 체크인을 눌러주세요. 필수 동의 항목에 체크 후 동의 버튼을 눌러주세요. 핸드폰 번호 확인 후 인증번호 요청 버튼 터치. 인증번호가 문자로 전송되면 입력하시고 다음 버튼을 눌러주세요. 그러면 바로 큐알코드가 생성됩니다. 큐알 체크인 쉐이크 기능 켜기 글자를 확인 후 터치. 쉐이크 기능 끄기로 되어 있다면 켜져 있는 거예요. 카톡만 실행하고 두 번 흔들면 큐알코드가 켜져요. 참 쉽죠? 인증되었습니다.
오, 신기하다. 쉽구만.